안녕하세요. 글로벌 에스엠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하이미니 저주파 마사지기입니다. 요즘 목과 어깨, 팔, 온몸이 쑤셔 마사지를 받아야 하나 고민 중이던 찰나 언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하이미니 마사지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저주파 마사지기에 대해 생소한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생생한 사용 후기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 구성 소개해드릴게요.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건전지 구매할 필요 없이 경제적인 사용이 가능해요. 날개 패드는 소형, 대형 이렇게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제품 하나에 패드 한 개가 같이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도톰한 젤 패드가 있어 마사지 부위에 붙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이미니 저주파 마사지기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본품과 날개 패드를 연결해줍니다. 똑딱이 부분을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눌러주세요. 패드에 붙어있는 필름을 떼어낸 후 원하는 부위에 부착해주세요. 켜짐 증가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작동이 시작됩니다. 켜짐 증가 버튼을 누른 횟수만큼 강도가 올라갑니다. 일에서 십 단계까지 강도 조절이 가능해요. 모드 버튼을 눌러 여섯 가지 모드 중 원하는 모드로 선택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꺼짐 감소 버튼을 연속해서 누르면 강도가 내려가요. 일 단계일 때 더 누르면 전원이 종료됩니다. 여기서 팁! 마사지 종료 후 젤패드에 부착되어 있던 필름을 다시 붙여주면 재사용이 가능해집니다.
하이미니 마사지기는 언제 어디서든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에서 십 단계까지의 폭넓은 강약 조절로 원하는 세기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유연하고 부드러운 젤패드로 원하는 부위에 밀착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일 회 작동 시 약 십이 분 동안 작동 후 자동으로 종료되는 똑똑한 마사지기입니다. 오늘은 작지만 알찬 마사지기 하이미니 저주파 마사지기를 리뷰해보았는데요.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공부에 지친 학생들, 업무 피로감에 시달리는 직장인들과 같은 근육에 휴식이 필요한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